흥달쌤과 함께하는 깨알 C언어 특강. 자, 열네 번째 시간 if문하고 switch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if문하고 switch문을 보고 제어문이라고 그래요. 제어문. 제어문이라고 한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 배우는 반복문도 있고. 자, 제어문. 우리는 이런 if문하고 switch문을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 뭔 말이요? 어디서 써? 다 써요. 자, 만약에 내가 일어났어요. 학교 가려고 일어났으면은 바깥을 요렇게 보는 거지. 그래가지고 비가 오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산 들고 학교 가야지. 만약에 비가 안 오고 있어요. 그러, 그러면은 나는 자전거를 타고 학교에 간다. 비가 오는데 그냥 가면은 안 좋아. 머리 빠지고 산성비라서 몸에 좋지도 않아요. 그래서 꼭 우산을 쓰고 가야 된다. 눈 올 때도 마찬가지. 눈 올 때도 눈 맞으면 안 돼. 머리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면은 꼭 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switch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선택하는 거예요. 어떤 값이 들어왔을 때 그 값에 맞는 걸 선택해서 뭔가를 수행을 시켜주는 게 바로 switch문이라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시간에 if문하고 switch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실제로 프로그램에서도 if문하고 switch문은 굉장히 많이 써요. 특히나 if문. 저는 switch문은 잘 안 쓰고 if문을 굉장히 많이 쓴다. 그래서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에도 거의 다 if가 나와요. 그래서 if하고 switch 개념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그 지금 강의를 촬영하고 있는 게 겨울이에요. 겨울. 어저께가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이고 오늘 이십육일인데 강원도 산단 말이에요. 원주에. 그 되게 추워요. 되게 추운데 히터를 못 틀어. 히터 틀면은 히터를 어떻게 설치했는지 모르겠는데 덜덜덜덜덜덜 소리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끄고 하는 거지. 끄고 이제 저녁에 촬영한단 말이에요. 그거 엄청 추워요, 진짜. 그럼 막 손이 얼, 얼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샤오미 그 라지에이터 뭐 이런 거 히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들고 왔어. 이렇게 여기다 설치를 했지. 그러니까는 어 이제 손이 이제 괜찮아. 아주 행복해요. 근데 저게 전기세를 엄청 많이 먹어요. 이렇게 작년에 쓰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그리고 창고에다 넣어놨는데 결국은 다시 들고 왔어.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좀 소리가 나니까. 그 소리를 빼는 기술이 저한테는 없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큰일 났어. 이제 따뜻하긴 한데, 저 친구 때문에 따뜻하긴 한데, 아, 이 전기세를 어떻게 감당해야 되나 라는 걱정거리가 하나 또 생겼어요. 이게 좋으면은 저게 안 좋고, 저게 좋으면은 이게 안 좋고, 참 산다는 게 좀 그래요. 자, 어쨌든 우리는 if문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if 조건에 따라서 다른 명령어들을 수행을 한다. 어떤 조건이 들어왔을 때 그 조건이 참이면은 이걸 수행하고 거짓이면 이걸 수행하고, 그게 바로 if문이에요. if문은 지난번에도 한번 알아봤었죠. if else 구문이 있고 if else if, else if, else if, 다중 if문 이런 것들도 있다.
자, 만약에 if문 같은 경우에 그냥 만약에라고 읽으시면 돼요. 만약에 날씨가 비가 오고 있으면, 갔다가라고 그랬으니까 비가 오고 있으면 어떻게 한다? 우산 들고 학교에 간다. 비 맞으면 안 좋아. 어? 그래서 우산 들고 학교에 가는 거고, 만약에 날씨가 비가 오지 않아. 그러면은 우리는 자전거를 타고 학교에 가게 된다. 학교에 가는 거는 똑같은데 날씨가 비가 오고 있으면 우산 들고 가는 거고, 날씨가 비가 오지 않으면 자전거 타고 학교에 간다. 우리가 길을 걷다가 신호등을 만났어요. 그럼 빨간불이면 어떻게? 서 있잖아. 만약에 빨간불이면 서 있는 거예요. 만약에 파란불이면 나는 길을 건너가게 되는 거지. 빨간불일 때 길을 건너가다 차에 치면 많이 아파. 응, 다치고 많이 아파. 그래갖고 빨간불일 때 신호등을 잘 지켜가지고 빨간불일 때는 딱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럴 때 쓰는 게 if, 만약에라는 구문이다. 자, 스위치문 보도록 할게요. 스위치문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하는 거예요. 어떤 값이 들어왔을 때 자판기 버튼을 눌렀을 때 그 자판기 버튼이 블랙이면은 블랙커피가 나오는 거고, 설탕이면은 설탕커피가 나오는 거고, 믹스커피면은 믹스커피. 얘 제일 맛있죠. 얘가 어, 커피 둘, 프림 둘, 설탕 둘 해가지고 믹스커피를 마시게 된다. 다 아니다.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야. 그러면은 그냥 생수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럴 때 쓰는 게 스위치문이에요. 어떤 버튼에 따라서, 어떤 입력값에 따라서 그 입력값에 맞는 설탕 커피를 먹든 믹스 커피를 먹든 이렇게 하게 되는 거다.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어요. 자, 주의할 점은 브레이크를 잘 봐야 돼요. 스위치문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틀려져요. 만약에 여기다가 브레이크를 다 걸었어. 자, 여기도 걸고 그리고 여기도 브레이크를 걸었어요. 자, 브레이크를 걸고 내가 만약에 설탕 커피를 딱 눌렀어. 그럼 설탕 커피, 커피 두 개, 설탕 두 개 해가지고 나는 맛있게 먹는 그런 커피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정상적으로 설탕 커피를 먹을 수가 있어. 근데 만약에 브레이크를 다 뺐어. 브레이크를 다 빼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설탕 커피를 딱 누르게 되면은 설탕 커피 나오겠지. 선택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믹스 커피도 나오고 생수 나오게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안 걸었으니까. 자, 브레이크는 조금 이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스위치문이라고 하는 거는 주어진 값에 맞는 명령어들을 수행하는 게 바로 스위치문이다. 오케이? 자, 그럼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천십팔 년 서울시 구급 컴퓨터 일반에 출제됐던 문제예요. 어렵지 않은, 굉장히 쉬운. 이건 아마 프로그램을 몰라도 아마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못 풀어요. 어, 왜 못 푸냐면은 플러스 플러스가 있거든. 자, 다음 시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는 해가지고 여기에 어떤 문장이 있는 거죠. 자, 요것만 싹 드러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A라는 공간에 영이라는 거 집어넣고 B라는 공간에 일이라는 걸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스위치를 만났네. 스위치라고 하는 거는 어떤 입력 결과에 따라서 어떤 걸 수행할지 그거를 결정해 주는 거죠. 자, A라는 값을 가지고 지금 A에 얼마 있어요? 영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은 영이라는 케이스, 요 문장을 수행해라 이 소리야. 자, 요 문장을 수행하려고 보니까는 printf 출력해라. 퍼센트 d 정수를 출력하는데 b 플러스 해가지고 출력하래요. 플러스 플러스 어디 있죠? 뒤에 있잖아, 뒤에. 그러니까 b라는 값, 지금 현재 b에 있는 일 값을 출력한 다음에 b에 있는 값을 플러스 플러스 시켜가지고 b 값은 이가 되는 거지. 오케이? 플러스 플러스가 이럴 때 먼저 수행하고 나서 플러스 플러스가 뒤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b 값을 일 증가시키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는 최종적으로 이 값이 출력이 되는 거고 출력은 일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브레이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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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가 없었어. 지금은 있었는데 만약에 없다고 해볼게요. 그럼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B 플러스 플러스 해주게 되니까 B 값을 이렇게 대입해서 먼저 일 값을 출력을 하죠. 그리고 B에는 이 값이 들어갔어요. 하나 증가시켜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브레이크가 없네? 그럼 어떻게 한다? 그냥 그 다음 거 바로 넘어가 버리게 된다. 케이스 일도 수행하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없으니까. printf 퍼센트 d 플러스 플러스 b래요. 플러스 플러스가 앞에 있죠? 그럼 얘를 먼저 증가를 시키고 나서 삼으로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퍼센트 d 출력하는 거지. 그러니까 삼을 이렇게 출력을 해주게 된다. 자, 그리고 나서 브레이크가 또 없어. 그럼 어떻게? 마지막 디폴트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printf 퍼센트 d 해가지고 b 값을 이렇게 그냥 출력하는 거니까 지금 b에 얼마 있어요? 삼 있잖아. 자, 이렇게 출력이 된다. 자, 엔터를 쳐야 돼요. 역슬래시 n이라는 거는 개행 문자예요. 개행 문자. 엔터를 빵, 빵, 빵 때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브레이크가 없게 되면은 자, 여기 걸렸어. 그럼 얘도 수행하고 얘도 수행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다른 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B를 만약에 일로 넣었어요. 자, 그리고 어, 아니, A를 영, 일로 넣었어요. A를 일로 넣고 B에는 일 값이 들어가 있겠지. switch문을 만났어. 자, switch문 A의 값에 따라서 그럼 케이스 일을 수행을 하는 거예요. 케이스 일을 수행을 하고 브레이크가 다 없다고 그랬을 때 케이스 일에서 요 전에 건 안 해요. 케이스 일부터예요. printf 퍼센트 d 해가지고 플러스 플러스 b 하니까는 여기 값을 일단 일 증가시키고 나서 플러스를 그 출력을 해줘요. 그럼 이 값이 출력이 되죠. 그리고 나서 브레이크가 없어. 그럼 밑으로 내려온다고. 내려와가지고 printf b에 있는 값을 그냥 그대로 출력해라 라니까는 이가 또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브레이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브레이크 만날 때까지 쭉쭉쭉쭉 실행한다고요. 오케이? 자, 선택하고 케이스 일 선택하고 브레이크를 만날 때까지 쭉쭉쭉쭉 실행하는 거예요. 그럼 브레이크가 없고 여기서 끝나니까 여기선 종료가 되는 거죠. 오케이? 브레이크 문제 같은 경우에는 헷갈리게 낼 수, 내, 내게 되면은 한 열 개, 열대 개 놓고 이 출력문을 열대 개 이렇게 쭉 놓고 브레이크를 쓰고 안 쓰고 쓰고 안 쓰고 이런 식으로 장난질을 많이 쳐요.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있을 때까지 쭉쭉쭉쭉 실행을 한다라고 기억을 꼭 해주셔야 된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일이 되는 거죠. 일이. 왜? 여기서 먼저 출력하고 나서 플러스 플러스를 해주게 되니까는 일 값이 출력이 되게 된다는 거라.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switch문 굉장히 많이 쓰니까, 그리고 시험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그냥 단순하게 이거 나오면은 별로 안, 안 어려워요. 근데 브레이크 같은 거 요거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 시간에 if문하고 그리고 switch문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제어문이라고 하는 건데 if문하고 switch문은 어디서든지 출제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계속 깨알 C언어 특강 진행하는 내내 if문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될 거니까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거다. 자, 이번 시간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